지금의 불교에서는 내가 없다, 무아다, 나라는 실체가 없는 것이다, 나라고 할 것이 없다, 연기에 따라 일어났을 뿐이다, 이렇게 말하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. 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고정된 내가 없다고 하는 것을 왜 내 자체가 사라졌고 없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참나 체험을 해봐도 거기에는 내가 존재합니다. 하느님으로 존재하고 있죠. 고정된 내가 없다는 것은 얼마든지 누구라도 어떻게라도 변할 수 있는 내가 있다는 말이에요. 부처로도 변할 수 있는 내가 있고 악마로도 변할 수 있는 내가 있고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변해가는 내가 있다는 거잖아요. 고정된 내가 없다. 변하지 않는 나는 없다. 한순간순간 찰나찰나도 우리는 변해가고 있다. 지금 어떻게 변해가고 계십니까? 부처로 변해가고 계십니까?